다낭 콩팥병, 오해? 진실? 일 편. 유전질환이라고?
다낭 콩팥병이란?
콩팥의 물혹들이 무수히 생기면서 점차 콩팥의 기능이 나빠져 못쓰게 되는 유전질환입니다. 일반 물혹 후천적으로 물혹이 한 두 개 발생. 다낭 콩팥병 이십에서 삼십 대부터 시작해서 물혹이 서서히 많아지고 크기도 커져 양쪽 콩팥에 많은 물혹 발생.
물혹 검사 시기.
부모님 중 한 분이 다낭 콩팥병을 진단받았다면 어린아이일 때가 아닌 성인이 되었을 때 건강검진 복부 초음파를 통해 다낭 콩팥병 여부를 확인합니다.
유전자 검사를 시행할 때.
가격이 비싸 모든 환자에게 유전자 검사를 시행하지 않고 아래와 같은 상황일 때 유전자 검사를 시행합니다. 어려서 검사 결과가 부정확할 때, 가족 중 본인만 물혹이 있을 때, 그 외 특수한 상황이 발생할 때,
콩팥 말고 다른 곳에도 물혹이 생기나요?
유전자 이상이 생긴 곳에서는 물혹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콩팥, 간, 뇌, 췌장, 기타 다른 장기.
뇌동맥류가 생길 수 있다고요?
일반인보다 다낭 콩팥병 환자는 뇌동맥류가 생길 위험도가 다섯 배 높고 뇌혈관 질환 가족력이 있다면 위험도가 세 배 더 올라갑니다. 모든 다낭 콩팥병 환자가 검사하지는 않고 고위험군에서 선별적으로 검사를 시행합니다.